오늘 집에 가가지고 사전 한 번만 찾아와봐. 그리고 이 단어가 나와 있는 예문도 좀 한번 찾아보시고. 자, 1번 보세요. 이거 분명히 모의고사 할 때 한번 봤었는데 impromptu. 즉석으로라는 뜻인데 즉석으로. 지금 여기 네 개 단어 중에서 즉석에 해당하는 단어가 뭐니? 즉석.
2번.
1번 리허설, 리허설, rehearse 된다? 예행 연습되어 있다? 안 되겠죠. 3번에 rigid, 엄격한, 안 되겠죠. 4번에 scheduled는 완전 정반대죠. Unscheduled 하면 되겠네. Unscheduled 하면은. 답은 2번입니다. 자, 그러면 내가 물어볼게. 최소 이 단어는 알아야 돼. Spontaneous 뜻이 뭐야? Spontaneous.
갑작스러운.
<gasps> 어머 세상에, 이거 필수어인데. 자발적인.
아,
2번. 선생님, 표제에 나와 있는 단어부터 모르겠어요. Tenacious. 그럼 밑에 나와 있는 단어 보자. 1번 impartial. 이거 내가 되게 강조 많이 했던 단어인데. 봐봐. Partial이라는 게 파트야, 파트. 치우친다고요. Impartial이란 말은 저거 공정한. 딱 어디에 치우치지 않는. Grudge란 단어가 뭐야? Grudge. 좀 어렵네 이것도. 막 불평하고 막 투덜대고 하는 게 grudge죠. Grudge 하면 이거 투덜대고 막 하는 거죠. 3번에 persistent. 이거 모르면 안 되는데 정말 중요한 단어인데 필수어인데.
지속적인.
지속적인, 끈질긴, 인내심이 있는. 답이 3번이었어. Tenacious란 단어가 끈질긴이라는 뜻이거든. 인내심이 있는. 4번 단어 뭐야? 4번 단어. 이거 모르면 안 되는데. 이거 봐봐. 칠판 봐봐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이 단어 뜻이 뭐였죠?
동정.
Sympathy.
동정.
동정. 이거 형용사 어떻게 만들어?
선택.
Sympathetic. 동정하는. 그럼 봐봐. 이게 왜 동정이냐면 봐봐. 이게 pathy가 감정이고요. 이게 같다야, 같다. 아, 네 마음 내가 알지. 나도 예전에 그런 경험 있었어. 밤새서 게임하다가 아빠 엄마한테 등짝 스매싱. 네 기분 충분히 알아. 너 맨날 어제 유튜브 보다가 밤샜잖아. 그런 적 없어요? 왜 나 혼자만 그런 이런 얘기 해야 돼? 왜 아무도 공감 안 해줘?
이거 막 뭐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또 누가 한 명, 아, 맞아, 선생님 저도 그랬어요. 한 명쯤은 해줘야 될 거 아니야.
저도 그랬어요.
어, 그래, 너도 그랬지? 어, 그지? 이거 유튜브 보다가, 그지? 아빠한테 한 대 맞았니?
네, 엄마한테.
엄마한테 한 대 쥐어 박았죠. 그지, 그지? 자, 여러분, 이게 뭐죠? 4번에 거기 적어봐. 되게 냉담한, 사람이 감정이 없는 거야. 이 a가 부정접두사야.
음,
이 단어가 있어, 이 단어. 이거 되게 좀 어려운 단어인데, 이거 알아두면 좋은데. 냉담. 이 단어는 다 알죠? 무관심?
네.
Indifference? Indifferent랑 형용사의 명사요? 최소 요런 단어, 요런 단어, 요런 단어는 알아야 되는데. 아니, 어떻게, 아니, 지금 바로 탁탁탁탁 튀어나와야 되는데, 이제.